안녕하십니까, 이탈이입니다. 오늘은 무슨 나라 할까요? 영국을 해보겠습니다. 영국 가자. 이지 까까. 자, 그러면 동맹세를 찾아야겠죠? 동맹도 필요하긴 하니까. 이탈리아랑 동맹 맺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제국 등등과 동맹 맺겠습니다. 근데 뜬금없이 프로이신과도 동맹 맺을 그만해라. 예. 미쳤냐? 아닙니다. 동맹 맺고 프로이신과 동맹 맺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좋은 거 있네. 에? 영국이 접니다. 네, 그리고 한번 점령 좀 하겠습니다. 아유, 덥다. 잠깐만, 뭐 좀 참자 그냥. 참을래 그냥. 참을성 대단하지? 아무튼 뭐 사야 될 것 같은데. 영국을 통일합시다. 영국을 통일하자! 어딨어? 아무튼 스코틀랜드까지 가겠습니다. 뭐야? 있네? 이걸 잔다. 근데 영국 같은 경우는 워낙 세게 하드가 5개? 이거 좋은데? 러시아랑 같은. 아무튼 여기 잉글랜드 통일하겠습니다. 에든버러는 못 참죠? 영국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영프 관계는 영국 프랑스 나이버리는 게 영국 프랑스 먹겠습니다.
나도 무기 좀 갖자. 안 와. 아일랜드 견제하자. 스코틀랜드로 넘어올 수 있다, 이 자식아. 오. 오. 그냥 총 쓰자. 총을 쓰자. 그리고 일단 정보를 더 하겠습니다. 이것이 뭐야? 그냥 헝가리랑 동맹 맺고 이집트? 오. 오돌돌 종고종. 뭐 해다치 뭔데 라트비아 죽었네? 벨라루스 이 녀석 때문에 망해버렸네. 견제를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정보를 하겠단 말이에요. 뭐야, 좀 좋은데? 일단 상점 먹고 좋은 거 있냐 이거? 그 아까 그 썼던 좋아 보이는데, 어? 에이, 왜 이렇게 있냐 이거? 정말 가자. 뭐 되겠네? 보면 영국 당연히 열강이 맞구나. 땅을 이제 조금 이제 아일랜드 아일랜드까지 맛있게 요리해줘야겠습니다. 우유 알려주세요. 싫은데 내가 왜 올라와줘? 나 뭔가 믿을만한 나라가 있을까요? 불가리아, 루마니아? 아, 이게 얘네 룩셈부르크랑 싸우네. 그럼 믿을만한 나라가 있을까요? 불가리아, 프랑스는 애초에 라이벌이었고, 리비아 뭐야? 헤다스? 이렇게 하고 아일랜드에게 선방 좀, 아니 루마니아 일단 아일랜드 선빵 때려야 하고. 소련 뭐야?
이란과 동맹 맺고. 동맹이 이렇게 많냐. 그럼 꺼지고. 그럼 뭐가 어쩌 싫어? 그럼 아일랜드에게 전쟁 선포하는 영국. 뭐야? 뭐 이리 비싸 이거. 동맹이 이게 말이 되나? 좋은데? 나이스. 이제 북아일랜드 점령해야죠. 북아일랜드로 go go 해야죠. Go go. 막 이렇게 늘려버려. 더블린 내 건데. 아, 까비. 이제 아이슬란드 현재 영국 영토를 되찾기 위해서. 누가 거부하네? 5분 대기. 이것도 미쳤나? 방어. 더블린 함락. 예, 더블린 컷할 예정입니다. 뭐, 오. 아우! 컷 해버려. 더블린 컷. 예, 이제 아일랜드 남부 지역만 남았습니다. 여기 공격을 하는 팀이 없게. 멍청한 것들 공격도 못하냐 너희는? 오. 이건 말이 안 돼. 미쳤냐 너희들? 죽어. 내가 뭘 잘못했다고. 부활했나? 오! 할렐루야. 뭐랑 너 계속 불사시는데 그냥? 뭐야? 얘 안 죽었네? 죽어 임마. 그럼 너도 죽어 임마. 아이슬란드의 모가지를 잡고 말한다. What the hell? 오, 비싸다. 에이씨, 이런 거밖에 없냐?
아나 나 맨손 좀 에바지. 맨손 에반데? 야, 이거 너무, 너무 비싸. 거지가 됐는데, 거지가 됐다. 오리 시끄러워. 오토바이 소리입니다, 집 근처. 그럼 소리를 안 나가라 하고 해봐. 네. 아이씨, 아일랜드 망했습니다. 아, 좋아. 일단 프랑스부터 공격하겠습니다. 오, 식민지가 있네. 프랑스 공격하겠습니다. 여기 좀 먹고. 뭐 가자. 다 같이 가보자고요. 프랑스 지금 조달리게 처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먹고 2편을 올리겠습니다. 2편은 내일 점령하겠습니다. 내일 영상이 올라올 예정이에요. 슈퍼 사이어인 영국 죽어 이거. 프랑스 완전 정복 가능. 쌉 가능이죠? 프랑스 땅이 넓어.
오. 영국의 영향력은 이렇게까지 커지는 건가? 뭐야? 동맹 찾기 열풍이구먼 이거. 어림도 없지 프랑스 따위는. 엘랑 따위는 어림도 없다. 물론 저 지금 분모지 땅을 뭐 일부 저 이상한 땅 이상한 저 분모지가 있었거든요. 그거 점령하고 있습니다. 루시 왜 때리냐 이 자식아. 저 맞아라. 프랑스는 이제 아니 뭔 이게 되냐? 어, 룩셈부르크 지금 왜 때려 이 자식아? 죽어 임마. 룩셈부르크 본토 나중에 점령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나중에 결과 2편 보여주고 나서 완전히 2편 다 정복한 건 아니어서 완전히 결과도 나중에 보여줄 겁니다. 그럼 여러분 봐. Good night.